삼월이 가고 사월이 온 지도 벌써 일주일 가까이 지났죠. 네, 손흥민 선수가 지난 삼월 한 달 동안의 활약을 바탕으로 프리미어리그 이달의 선수상 노미네이트가 됐습니다. 많이들 소식을 들으셨을 텐데요. 음, 손흥민 선수의 엄청난 활약상 우리가 지금 다 기억하고 있는 것처럼 물론 팀의 성적이 좀 퐁당퐁당하면서 어려웠던 장면들도 분명히 있었지만 손흥민 선수가 꾸준히 돋보이는 모습을 보였다는 것에 대해서는 뭐 우리끼리만이 아니라 현지 언론 또 현지 에이아이들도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어, 현재 에이아이 평점을 매기고 있는 후스코어드에서 선정한 프리미어리그 삼월 베스트 일레븐, 네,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오나나 골키퍼부터 수비 쪽에 화이트, 로메로, 메팜, 로빈슨, 아 본머스 지난달 잘했어요. 그리고 콜 파머, 맥알리스터, 어, 라이스, 또 쿠두스, 무니스, 그리고 이제 손흥민 선수, 이렇게 열한 명의 선수들이 베스트 팀. 우리가 손흥민 선수 활약이 좋을 때도 이 에이아이 평점이 좀 낮아서 좀 속상했던 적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손흥민 선수가 볼터치 자체가 많지 않고 슈팅도 좀 아끼는 편이기 때문에 이런 어떤 세부 지표들, 실질적으로 그라운드에서 이루어지는 어떤 그 유의미한 액션들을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지는 에이아이 평점에서는 좀 손해를 보는 경우들이 좀 있었는데, 자, 최근 경기를 보면 그것도 넘어섰습니다. 이제 실질적으로 경기 내에서 어, 여전히 터치수가 아주 많거나 전체적으로 본인이 많은 걸 다 하려고 하진 않지만 의미 있는 장면들, 힘을 아꼈다가 필요할 때만 쏟아내면서 아주 좋은 그런 지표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식, 이번에 공식이죠. 네, 프리미어리그 공식 삼월 이달의 선수상 노미네이트 됐습니다. 이 그 이달의 선수상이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이제 공교롭게도 이 좀 벌써 길죠. 삼십 년 역사를 자랑하고 있는 첫 번째 수상자가 공교롭게도 천구백구십사 년 팔월 달 토트넘, 당시, 당시 토트넘에 뛰고 있던 위르겐 클린스만입니다. 아무튼 <laughs> 오랜만에 듣는 이름이죠. 자, 손흥민 선수는 요 이달의 선수상 정말 유구한 역사를 자랑하고 있는 이 부문에서 역대 네 번 수상을 한 거 다 알고 계시죠. 이천십육 년 구월, 이천십칠 년 사월, 이천이십 년 시월, 이천이십삼 년 구월, 그리고 이번에 다시 한번 역대 다섯 번째 도전을 합니다. 어, 손흥민, 또 맥알리스터, 또 뉴캐슬의 이삭, 풀럼의 무니즈, 어, 그리고 첼시 콜파머, 그리고 본머스의 세메뇨, 아스날의 벤 화이트, 이렇게 일곱 명의 선수들이 포함이 됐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만약에 이번에 또, 어, 이 상을 타게 된다면 이천이십사 년 사월이잖아요. 그러니까 첫 수상이 이천십육 년 구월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팔 년의 세월을 뛰어넘어서, 물론 그 사이에도 여러 번 탔지만 팔 년의 세월을 뛰어넘어서, 어, 이 상을 탄다는 거니까 정말 그 긴 시간 동안 폼을 유지한다는 거, 더 발전하고 있다는 거를 말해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팔 년의 간격을 두고 이달의 상을 수상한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손흥민이 처음 타기 전에 수상자 중에서는 프리미어리그에 남아있는 선수 자체가 지금 뭐, 네, 라힘 스털링 정도? 네, 아니면 사우스햄튼 시절에 프레이저 포스터. 근데 프레이저 포스터는 뭐 주전 아니잖아요. <laughs> 지금 토트넘에 있는데. 아무튼 역대 최다 수상을 하고 있는 아구에로 역시, 그리고 해리케인 역시 칠 년 간격입니다. 첫 수상하고 마지막 수상이. 근데 손흥민 선수가 만약에 이번에 타게 되면 팔 년의 간격을 두고 하는 건데, 제가 찾아보니까, 어, 앨런 시어러 같은 경우는 이제 구 년의 간격을 두고 첫 수상과 마지막 수상이 있었고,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아 진짜 호날두는 대단합니다. 이천육 년에 처음 탔었고요. 그 뒤로 뭐 맨유 이제 그 이 기 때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이렇게 두 번, 그 십육 년 간격으로 <laughs> 첫 수상하고 마지막 수상하고 대단한 선수이긴 해요. 예. 아무튼 손흥민 선수가 이번에 이제 팔 년 만에 팔 년의 간격을 두고 총 다섯 번째, 어, 요상 수상이 지금 도전을 하고 있는데요. 기록들을 살짝 좀 보겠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제 네 경기 출전을 해서 세 골 두 개의 도움 어, 기록을 했고요. 어, 그 기간 동안 토트넘은 삼 승 일 패를 기록을 했습니다. 현지 그 프리미어리그 공식 홈페이지에서 손흥민 선수를 이렇게 추천을 하면서 한 그 멘트를 보면 공격 포인트가 최다였다. 그리고, 어, 삼월에 치렀던 세 경기, 팰리스전, 또 루튼전, 아스톤 빌라전, 요 세 경기, 그러니까 한 경기 풀럼전은 활약이 없었고 또 팀이 졌으니까 거기 뺀 나머지 세 경기에서의 활약상이 어땠는지를 쫙 이렇게 나열을 해놓고 있습니다. 다음 리버풀의 맥알리스터 선수. 사실 공격수가 아닌 선수들은 이런 수치 외의 기여도가 또 있기 때문에 여기서 보여드리는 이 스탯 같은 경우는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스탯이 중요합니다만, 어, 그렇게만 따지면 공격수에게 압도적으로 유리하기 때문에라도, 어, 좀 여기에서 가려져 있는 수치들, 어, 아니면 어, 수치로 기록되지 않는 기여도들, 이런 것들이 있지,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요 프리미어리그 이달의 선수상은 팬투표 지금 많이 하고 있고, 지금 보고 계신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그 커뮤니티 댓글에 남겨놨지만 그 타고 가서도 많이 남겨주셨는데, 그 팬투표는 전체 배점의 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프리미어리그 이달의 선수상 이 패널 판정단이 있어요. 거기에서 정하는 거기 때문에 아무튼 뭐 충분히 이해가 가는 부분이긴 한데, 팬투표가 십 퍼센트인 것은 좀 과하게 작다는 생각이 들면서 이 굉장히 귀한 이 상이 인기 투표로 흘러가지 않게끔 막아주는 그런 어떤 또, 어, 제동장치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굉장히 공정한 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리버풀의 맥알리스터 같은 경우에 세 경기 일 골 이 도움. 네, 어, 굉장히 좀 많은 기여가 있었고 팀이 이 승 일 무로 프리미어리그 일 위로 삼월달을 마쳤죠. 그리고 키패스 세 경기에서 무려 열한 개나 기록을 하면서 정말 네, 리버풀 중원의 지배자로서의 모습을 확실히 보여줘서 후보에 올랐습니다. 다음은 뉴캐슬의 알렉산더 이삭이고요. 세 경기에서 네 골 일 도움인데, 음, 그 중에서, 어, 이제 피케이 골이, 어, 두 골이 있었고 결승골은 하나, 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호드리고 무니즈 풀럼에, 아, 토트넘을 아주 그냥 싹싹 발라먹었죠. <laughs> 네. 무니즈 선수 네 경기 네 골 일 도움. 네, 그동안 팀은 이 승 일 무 일 패를 뭐 기록을 했습니다만 토트넘전 멀티골이 워낙 임팩트가 컸고요. 그리고 셰필드전 때도 극장 동점골을 넣으면서 팀의 무승부에 기여를 했던 그런 또 기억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콜 파머. 네, 첼시에서 정말, 예, 콜 파머의 수상을 가능성을 굉장히 높게 보시는 분들이 정말 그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경기를 보면 뭐 골을 넣는 것도 넣는 겁니다만 상당히 움직임이 좋고 첼시 공격진에서 꾸준하게 압도적인 그런 활약을 펼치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어, 그만큼 좀 더 높은 점수를 받을 가능성이 그 굉장히 좀 높게 점쳐지고 있는 거죠. 아무튼 콜 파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역시 피케이 골이 하나 있었고요. 결승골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다음은 어, 최근 들어서 어, 엄청 돌풍 일으키고 있는 네, 본머스의 세메뇨 선수입니다. 안토니오 세메뇨. 지난달에는 솔랑케 선수가 이달의 선수상을 받기도 했었는데요. 세메뇨 선수가 이번 달에는 본머스의 에이스였습니다. 네 경기에서 세 골을 넣었고요. 그 네 경기에서 키패스도 다섯 번 기록을 하면서 단순히 공격수 역할뿐만 아니라 어, 전체적으로 경기를 풀어주는 역할을 했다. 이런 평가 받았습니다. 무엇보다 루턴전에서 팀이 그 영 대 삼으로 지고 있다가 삼 대 삼으로 동점 만들고 또 사 대 삼으로 역전을 하는 과정에서 어, 정말 엄청난 활약을 했었죠. 이때 두 골 넣으면서 요 활약상에 대한 높은 평가가, 예, 아마 높은 점수로 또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이제 아스날의 벤 화이트. 예, 어, 수비수들이 사실 이달의 선수상 받는 비중이 굉장히 낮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벤 화이트가 어, 세 경기에서 일 골 이 도움의 공격 포인트도 굉장히 높았고 무엇보다 팀이 어, 두 경기 클린 시트를 기록을 하면서 수비적으로 안정된 모습 보여줬던 거. 그리고 저는 아스날이 이번에 그 맨시티하고 비겼잖아요. 맨시티 원정을 가서 정말 정말 오랜만에 그 어떤 성과도 아스날의 이 벤 화이트, 아스날 대표로 후보 이름 올린 벤 화이트에게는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워낙 쟁쟁한 선수들하고 포함이 됐기 때문에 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뭐 국내 팬들 사이에서도 아 이번에 손흥민 힘들 것 같다 얘기하지만 저는 네, 뭐 토트넘의 팀 성적이 좀 오락가락 했었기 때문에 좀 그런 것에 영향을 받을 가능성도 있지만 저는 뭐 기록적으로 봐도 그렇고 실질적으로 제가 지금 손흥민 선수 가능성이 그래도 있다고 보는 이유는 실질적으로 승점을 많이 따내는 활약을 했기 때문입니다. 루턴전 때 결승골 넣었었고요. 그리고 빌라전하고 팰리스전 때 어, 아슬아슬한 경기에 쐐기골을 넣어줬었고요. 그러니까 결국 손흥민 선수 넣은 골에서는 팀이 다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팀이 승점 삼 점을 가져갈 수 있는데 중요한 역할들을 했기 때문에 저는 네, 충분히 뭐 최종 일 위를 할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만 가능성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여기서 이제 콜 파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잉글랜드 선수이기도 합니다만 현지에서 상당히 많이 주목을 받고 정말 활약이 좋기도 했어요, 실질적으로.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결승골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유력한 후보로 거론이 되고 있는 것도 어, 사실입니다. 근데 지금 콜 파머 같은 경우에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첼시가 팀 명성에 비해서 요 이달의 선수상하고 정말 오랫동안 인연이 없었어요. 마지막으로 첼시 선수, 첼시 소속으로 어, 이달의 선수상을 받았던 게 무려 지금으로부터 육 년 전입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그때 에당 아자르가 받은 게 마지막입니다. <laughs> 진짜 오래되지 않았습니까? 언제적 아자르입니까? 참 그렇기 때문에 네, 토트넘이 하여튼 뭐 여러 여러 정황상 많은 투표를 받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 그리고 무니즈도 워낙 좀 임팩트가 있었고, 그리고 세메뇨랑 뭐 이삭도 그렇고, 그러니까 다 좋은 선수들이죠. 네, 대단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어, 누가 받든 네, 당연히 박수를 어, 보낼 만한 그런 그 경쟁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하지만 손흥민 선수가 <laughs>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벌써 네 번을 탔고 프리미어리그 역사를 통틀어도 손흥민보다 이달의 선수상을 많이 받은 선수는 여섯 명, 다섯 명밖에 없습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지금. 네. 손흥민 선수보다 이달의 선수를 많이 받은 게 일곱 번을 받은 해리케인하고 어, 세르히오 아구에로, 그리고 스티븐 제라드하고 호날두가 여섯 번, 그리고 웨인 루니, 어, 로빈 반페르시, 모하메드 살라 이렇게 세 명, 아, 총 여섯 명이군요. 여섯 명이고 이제 일곱 번째, 현재로서는 일곱 번째로 어, 많은 횟수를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수상자가 만약에 되면 루니, 반페르시, 살라하고 함께 이제 오 위 수상자가 되면서 이제 그 위에는 해리케인, 아구에로, 제라드, 호날두밖에 없는 거죠. 또 남은 시즌이나 다음 시즌에 추가를 해서 또 높은 순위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뭐 상을 받는 게 전부는 아닙니다만 그래도 이왕이면 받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laughs> 삼월 달에 또 좋은 활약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좋은 활약을 이어갈 수 있을 거고, 또 최근에 또 지치는 시기인데 이런 또 상을 받게 되면 또 힘이 나니까요. 자, 손흥민 선수의 삼월 이달의 선수상 수상 여부, 네, 여러분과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